일단 대질신문을 마쳤고요. 두 사람은. 오늘 전청조는 구속 상태에서 검찰로 넘겨졌습니다. 화면을 보겠습니다.
남현희 씨와 공모한 게 맞습니까? 아니면 혼자 범행 계획 세우신 거예요?
피해자분들께 죄송합니다.
펜싱협회 후원은 남현희 씨가 제안한 겁니까?
죄송합니다.
남 씨가 지금 본인 거짓말하고 계시다는데 이에 대해서 입장 있으실까요?
남 씨 주장 중에 제일 반박하고 싶은 게 뭡니까?
피해자에게.
사기 피해액이 무려 이제 28억 원이 됐고 피해자는 23명인데 전청조 씨가 그동안은 입을 굳게 다물다가 오늘은 눈을 질끈 감은 채 피해자분들께 죄송하다고 했어요. 안진용 기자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남현희 씨에 대해서는 최대한 말을 아끼고 있죠. 근데 앞서 대질조사 때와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대질조사 때는 남현희 씨와 5분만 따로 얘기할 수 있겠냐라고까지 수사관한테 물어봤다가 남현희 씨도 이거를 거부하고 결국 제지를 당했죠. 왜냐하면 두 사람 사이 어떤 대화가 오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는 남현희 씨도 공모 의혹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또 나와서 전청조는 피해자들께 죄송하지만은 본인이 대질조사에 얘기했던 남현희도 알고 있었다라는 주장은 최대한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의중을 갖고 저렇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전청조가 지금 본인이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무언가 말이 앞뒤가 맞지 않은 얘기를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아직 대질조사가 남아 있습니다. 원래 오늘 한 번 더 이루어질 계획이었었는데 남현희 씨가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미뤄졌다고 하는데 향후 양측 간에 다시금 대질조사가 이루어지면은요. 일단 제출된 휴대폰이나 이 태블릿 PC의 내용 등을 토대로 해서 보다 면밀하게 두 사람 간의 말이 어느 게 맞고 틀린지를 검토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안 기자, 짧게요.
네.
요거 그 펜싱학원 간판에서 남현희 씨의 이름이 사라졌다는데 이거 좀 어느 정도까지 받아들이면 되죠?
일단 펜싱학원이 그대로 이름 남현희 씨 석자만 빠졌다는 건 펜싱학원이 운영이 되는 건데 남현희 씨가 운영을 아예 운영자를 바꾼 것인지 이름은 바꾸신지 알려지지 않았고요. 적어도 이번 논란에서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은 인지를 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전청조 남현희 씨 얘기 끝나지 않는 의혹 얘기까지 길지 않게 만나봤습니다. 지금까지 들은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소리죠. 광이 있어야 팔지. <laughs> 이준석 전 대표 오늘 박정하 대변인이 광팔기 아니냐라고 했는데 <laughs> 예. 일반 국민들도 이런저런 이유로 위장전입 많이 했어요. 물론 뭐 잘못된 행동이지만 그걸로 탄핵까지 가야 되냐 뭐 이런 목소리인 것 같고요. 국회가 없으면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예. 조국도 방탄복이 필요합니다. 조 전 장관 말씀하신 것 같고요. 마지막 보겠습니다. 당신의 욕망에 대한 책임을 지세요. 남현희 씨에 대한 쓴소리까지 댓글 5개 모두 만나봤습니다.